일본에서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티오피세븐의 출연료 랭킹이 공개돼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일가왕전 이후 일본 내 트로트 열풍이 거세졌습니다. 이들 가수의 일본 출연료가 놀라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티브이씨에이치오에스유엔과 엠비엔 이 트로트 붐을 이끌었고 일본까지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현역가왕 출신 가수들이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일본 방송 후지티비와의 협업 일한가왕전 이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한국 가수들의 출연료가 일본 톱스타를 넘보고 있습니다. TOP7 중 누가 일 위를 차지했는지 팬들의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오늘 일본 출연료 기준으로 순위를 공개합니다. 칠 위부터 일 위까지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내 행사와 방송 출연료를 기준으로 랭킹을 매겼습니다. 현역가왕은 이천이십사 년 방송 후 한일 트로트 교류의 상징이 됐습니다. 전유진, 마이진 등 칠 인이 일본을 사로잡았습니다. 칠 위, 마리아. 현역가왕 티오피세븐 마리아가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일본에서 공연당 천이백만 원을 받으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출신 그녀는 독특한 음색으로 사랑받았습니다. 아리랑 무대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한일가왕전에서 그녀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일본 방송에서 트로트 디바로 불리며 인기를 얻었습니다. 마리아의 출연료는 한국보다 일본에서 높습니다. 삼십 분 공연에 천이백만 원은 놀라운 수치입니다. 그녀는 일본 팬들의 열정이 대단하다 고 했습니다. 더 자주 무대에 서고 싶다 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일본 방송국들이 마리아 섭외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본 투어 계획도 발표됐습니다. 마리아의 글로벌 매력이 일본 시장을 강타했습니다. 출연료 상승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육 위, 별사랑. 별사랑이 육 위에 랭크됐습니다. 일본에서 행사당 천사백만 원을 받으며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겨울 장미로 일본 팬들의 감성을 자극했습니다. 그녀의 깊은 울림이 국경을 넘어 화제가 됐습니다. 현역가왕에서 보여준 투지가 일본에서도 통했습니다. 무명 십 년의 이야기가 팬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일본 공연에서 팬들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별사랑의 진심이 일본 관객에게 전달됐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최근 급상승 중입니다. 일본 트로트 붐과 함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별사랑은 일본 팬들이 제 노래를 알아준다 고 했습니다. 더 많은 무대로 보답하겠다 고 약속했습니다. 그녀는 일본 드라마 오에스티 제안도 받았습니다. 출연료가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위, 박혜신. 박혜신이 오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본에서 공연당 천육백만 원을 받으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폭발적인 가창력이 일본을 압도했습니다. 내 삶의 이유로 일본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역가왕에서 불굴의 승부사로 활약했습니다. 그 열정이 일본 무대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박혜신은 일본 거리 공연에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오사카에서 수백 명이 그녀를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한국보다 두 배 높습니다. 일본에서 트로트 파워 보컬로 자리 잡았습니다. 박혜신은 일본 무대가 너무 행복하다 고 했습니다. 팬들의 환호가 큰 힘이 된다 고 전했습니다. 일본 방송 출연 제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녀의 활동이 더 주목됩니다. 사 위 린. 발라드에서 트로트로 전향한 린이 사 위입니다. 일본에서 행사당 천팔백만 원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백리 한려수도로 일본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린은 이십오 년 경력의 베테랑 가수입니다. 현역가왕 이후 일본에서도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한일가왕전에서 감동적인 무대를 펼쳤습니다. 일본 시청률 상승에 기여하며 화제가 됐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발라드 시절을 넘었습니다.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굳혔습니다. 린은 일본 팬들의 응원이 감동적이다 고 했습니다. 최고의 무대로 보답하겠다 고 다짐했습니다. 일본 팬들이 그녀를 트로트 여왕이라 칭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단독 공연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삼 위 김다현. 김다현이 삼 위에 랭크됐습니다. 일본에서 공연당 이천만 원을 받으며 놀라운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일가왕전 엠브이피로 일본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십칠 세 나이에 트로트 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 세월 백호로 일본 팬들을 울렸습니다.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이 큰 화제를 낳았습니다. 김다현은 일본 도쿄 콘서트에 초청됐습니다. 트롯걸즈 재팬 이천이십사에서 특별 무대를 선보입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급격히 뛰어올랐습니다. 일본 내 젊은 팬층까지 사로잡으며 주목받았습니다. 김다현은 일본 무대가 꿈만 같다 고 했습니다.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다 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일본 음원 발매도 준비 중입니다. 출연료 상승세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 위 마이진. 마이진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일본에서 행사당 이천이백만 원을 받으며 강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대동강 편지로 일본 관객을 감동시켰습니다. 현역가왕 준우승 후 일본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마이진은 십 년 무명 끝에 빛을 봤습니다. 그녀의 감동적인 스토리가 일본 팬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일본 거리 공연에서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오사카 팬들이 그녀의 노래를 떼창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한국보다 높습니다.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마이진은 일본 팬들이 제 힘이 된다 고 했습니다. 더 열심히 노래하겠다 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녀는 일본 예능 출연도 협의 중입니다. 출연료가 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일 위 전유진. 드디어 일 위가 공개됐습니다. 전유진이 일본에서 공연당 이천오백만 원을 받으며 정상에 섰습니다. 현역가왕 초대 가왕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달맞이꽃으로 일본 음원 차트를 석권했습니다. 십칠 세의 그녀는 놀라운 성취를 이뤘습니다. 일본 팬들이 트로트 천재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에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일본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전유진의 출연료는 실시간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 년 전 오백만 원에서 다섯 배로 뛴 수치입니다. 그녀는 일본 팬들이 제 꿈을 이뤄줬다 고 했습니다. 더 큰 무대로 보답하겠다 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일본 후지티비가 단독 콘서트를 제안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유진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현역가왕 티오피세븐의 일본 출연료가 놀랍습니다. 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까지 폭넓게 분포했습니다. 일본 트로트 시장에서 한국 가수들이 두각을 나타냅니다. 전유진을 필두로 티오피세븐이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한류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일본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이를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트로트 한류의 전성기가 될까요? 현역가왕 가수들의 미래가 주목됩니다. 이 랭킹은 일본 내 출연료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한국과는 또 다른 시장 흐름을 보여줍니다. 티오피세븐은 일본에서 더 큰 꿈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노래가 세계로 퍼져나가길 바랍니다. 티브이씨에이치오에스유엔과 엠비엔의 트로트 기획이 빛을 발했습니다. 한일 트로트 교류의 새 역사가 쓰였습니다.